이천이십오 년 삼월 두바이 왕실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왕세자 카림 알 나세르가 서울 출장 중 의식을 잃고 쓰러진 겁니다. 두바이 언론은 한국 의료진을 의심했고 왕실 고문단은 즉시 유럽으로의 이송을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단 한 사람, 그의 비서 라일라 유세프만은 다른 선택을 했습니다. 한국에서 수술하겠습니다. 냉철하고 완벽주의적인 그녀가 왜 감정적이라고 무시하던 한국을 선택한 걸까요? 그리고 칠십이 시간 후 그녀는 왜 두바이 기자들 앞에서 이렇게 말했을까요? 이 나라는 건물이 아니라 생명을 짓는 나라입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저는 라일라 유세프입니다. 두바이 왕세자 카림 알 나세르의 수석 비서로 칠 년간 그의 그림자처럼 일해왔습니다. 옥스퍼드에서 국제관계학을 전공했고 런던 금융가에서 삼 년을 보냈죠. 제 책상 위엔 감정이 들어갈 자리가 없었습니다. 오직 숫자, 계약서, 그리고 완벽한 일정표만이 있을 뿐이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저는 카림 왕세자와 함께 서울에 도착했습니다. 목적은 단 하나, Project Horizon 두바이와 한국이 공동으로 건설하는 백조 규모의 미래형 스마트시티 계약 체결이었습니다. 회의실은 깔끔했습니다. 하지만 한국 측의 의사결정 방식은 제게 낯설었습니다. 이 부분은 윤리위원회와 한 번 더 검토하겠습니다. 의료연구팀의 의견도 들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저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건설 계약인데 왜 의료진까지 개입하는 거지? 효율성이 떨어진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나라는 감정으로 일을 한다고 판단했죠. 회의가 끝나고 카림 왕세자가 서명을 마친 뒤 제게 말했습니다. 라일라, 이 서명이 네 생명을 지킬지도 몰라. 저는 그 말을 농담으로 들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생각하면 그건 예언이었습니다. 호텔로 돌아온 저는 다음날 일정을 정리하던 중 한국 측 엔지니어 윤서진 씨가 들고 온 서류 뭉치를 발견했습니다. 그 중 하나가 눈에 띄었습니다. 의료연구협력 엠오유. 저는 의아했습니다. 건설 프로젝트인데 왜 의료연구 협약이 포함되어 있죠? 윤서진 씨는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 이 도시는 사람이 오래 살 수 있는 도시여야 하니까요. 저는 그 대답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도시는 효율로 평가받는 겁니다. 생명은 병원의 영역이지 건설의 영역이 아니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그날 밤 제 생각이 얼마나 틀렸는지 깨닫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그리고 그 서류가 마흔여덟 시간 뒤 왕세자의 생명을 구하는 열쇠가 될 줄은 전혀 몰랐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평소처럼 카림 왕세자의 일정을 점검했습니다. 오전 아홉 시 서울시청 예방, 오전 열한 시 국토부 장관 면담, 오후 두 시 호라이즌 최종 서명식. 모든 게 완벽했습니다. 하지만 왕세자의 얼굴빛이 좋지 않았습니다. 괜찮으십니까? 피곤한 것뿐이야, 라일라. 그는 미소를 지었지만 저는 그의 눈빛에서 뭔가 다른 걸 느꼈습니다. 회의 도중 그는 물을 자주 마셨습니다. 이마에 땀이 맺혔습니다. 저는 메모를 건넸습니다. 일정을 줄이시겠습니까? 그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 계약은 두바이의 미래야. 멈출 수 없어. 오후 한 시, 우리는 최종 서명식이 열릴 롯데호텔 연회장으로 이동했습니다. 그곳엔 이미 한국 언론과 양국 관계자들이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윤서진 엔지니어가 다가왔습니다. 왕세자님, 컨디션이 안 좋아 보이십니다. 괜찮습니다. 하지만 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서명식이 시작되었습니다. 카림 왕세자가 단상에 올랐고 카메라 플래시가 터졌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그가 서류를 놓쳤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왕세자님. 저는 단상으로 뛰어올랐습니다. 그의 얼굴은 창백했고 식은땀이 흘러내렸습니다. 배가 너무 아파. 그리고 그는 그대로 쓰러졌습니다. 연회장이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저는 즉시 두바이 대사관에 연락했습니다. 긴급 의료 이송 준비하세요. 지금 당장요. 하지만 한국 외교부 직원 이서연 씨가 제 앞을 막았습니다. 이송은 불가능합니다. 뭐라고요? 지금 상태로는 비행 중 사망할 확률이 구십 퍼센트입니다. 한국에서 수술해야 합니다. 저는 그녀를 밀쳐냈습니다. 당신들을 믿을 수 없어요. 하지만 곧 구급대원이 도착했고 그들은 왕세자의 생체 신호를 확인한 뒤 저를 똑바로 쳐다봤습니다. 스물네 시간 내 수술하지 않으면 생존 불가능합니다. 저는 숨이 막혔습니다. 두바이로 이송하려면 최소 여덟 시간. 그 시간 안에 왕세자는 버틸 수 없다는 말이었습니다. 어디로 데려가실 건가요? 이서연 씨가 조용히 물었습니다. 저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침묵 속에서 카림 왕세자를 태운 앰뷸런스는 서울의 한 대학병원으로 향했습니다. 그 순간 제가 평생 믿어온 효율과 시스템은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앰뷸런스 안에서 저는 처음으로 무력함을 느꼈습니다. 칠 년간 왕세자의 모든 일정을 완벽하게 관리해온 저였지만 지금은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병원에 도착했습니다. 응급실 문이 닫혔고 저는 복도에 홀로 남겨졌습니다. 두바이 대사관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왕실에서 유럽 의료진 급파를 지시했습니다. 얼마나 걸립니까? 최소 열두 시간입니다. 열두 시간. 의사는 스물네 시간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여섯 시간이 지났습니다. 저는 벽에 기댄 채 무릎을 끌어안았습니다. 내가 잘못 판단한 건가? 두바이로 보내야 했던 건가? 그때 이서연 씨가 복도 끝에서 다가왔습니다. 라일라 씨, 수술팀이 구성됐습니다.
누굽니까? 서울대학교 병원 간담췌외과 박지훈 교수입니다. 저는 그의 이름을 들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세계적인 의사도 아니었습니다. 노벨상 수상자도 아니었습니다. 왜 그 사람이어야 하죠? 이서연 씨는 잠시 망설이더니 대답했습니다. 그는 이름이 아니라 생명을 봅니다. 저는 그 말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오후 열한 시 수술실 불이 켜졌습니다. 저는 대기실 유리창 너머로 수술실을 바라봤습니다. 의료진들이 분주하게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갑자기 불이 꺼졌습니다. 정전이었습니다. 안 돼. 저는 소리쳤습니다. 간호사들이 뛰어다녔고 병원 전체가 혼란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십 초 후 수술실에만 불이 다시 들어왔습니다. 이서연 씨가 제 옆에서 말했습니다. 비상전력입니다. 뭐라고요? 허라이즌 프로젝트에 설계된 비상전력 시스템을 병원에 연결했습니다. 윤서진 엔지니어가 직접 왔습니다. 저는 멍하니 복도 끝을 바라봤습니다. 윤서진 씨가 노트북을 들고 서 있었습니다. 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 사람들은 도대체 뭘 하고 있는 거지? 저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계약도 맺지 않은 프로젝트의 기술을 왜 지금 병원에 쓰고 있는 건가요? 새벽 두 시. 수술실 불은 여전히 켜져 있었습니다. 저는 복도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감정을 지운 채 살아온 제가 처음으로 눈물을 흘렸습니다. 제발 살려주세요. 그 순간 청소부 할머니 한 분이 지나가다 멈춰섰습니다. 그리고 보온병에서 따뜻한 보리차를 따라 제게 건넸습니다. 괜찮아요. 우리 선생님들 잘해요. 저는 그 말에 고개를 들었습니다. 할머니는 웃고 있었습니다. 아무 이유도 없이 그냥 저를 위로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보리차를 두 손으로 받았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깨달았습니다. 이 나라는 시스템이 아니라 사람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걸. 새벽 네 시 삼십이 분 수술실 문이 열렸습니다. 박지훈 교수가 마스크를 벗으며 나왔습니다. 그의 얼굴은 지쳐 있었지만 눈빛은 단단했습니다. 수술은 성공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정말, 정말입니까? 네. 하지만 아직 위험은 남아 있습니다. 일흔두 시간을 지켜봐야 합니다. 박 교수는 잠시 망설이더니 말을 이었습니다. 환자분의 신원은 저희도 모릅니다. 병원 기록엔 에이 영로만 등록되어 있습니다. 왜죠? 신분이 노출되면 언론이 몰려들고 환자의 회복에 방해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름 대신 생명을 먼저 받습니다. 저는 그 말을 곱씹었습니다. 이름은 몰라도 살릴 사람인 건 분명하다.
이 나라의 의사들은 그렇게 일하고 있었습니다. 중환자실로 옮겨진 카림 왕세자를 보았습니다. 산소 마스크 너머로 그의 얼굴이 보였습니다. 창백했지만 숨을 쉬고 있었습니다. 저는 유리창에 손을 댔습니다. 살아있구나. 간호사가 다가와 작은 메모지를 건넸습니다. 이거 수술실 간호사들이 돌아가며 쓴 거예요. 메모지를 펼쳤습니다. 살아줘서 고마워요. 단 일곱 글자였습니다. 하지만 그 글자는 제 가슴을 무너뜨렸습니다. 이들은 그가 누구인지 몰랐습니다. 왕세자인지, 재벌인지, 권력자인지, 그저 한 명의 환자였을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환자가 살아있다는 것만으로 이들은 감사하고 있었습니다. 새벽 여섯 시, 저는 병원 로비로 내려갔습니다. 윤서진 씨가 노트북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뭐가요? 비상전력 왕세자를 살린 건 그것 때문이었어요. 윤서진 씨는 피곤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아니요. 살린 건 의사들입니다. 저는 그냥 전기를 연결했을 뿐이에요. 하지만 계약도 안 된 프로젝트인데 프로젝트는 언젠가 완성되겠죠. 하지만 사람의 생명은 지금 아니면 끝입니다. 저는 그의 눈을 바라봤습니다. 그 눈엔 계산이 없었습니다. 이익도 없었습니다. 그저 당연한 일을 했다는 표정뿐이었습니다. 윤서진 씨, 어제 당신이 말했던 그 문장 기억하세요? 어떤 문장이요? 이 도시는 사람이 오래 살 수 있는 도시여야 한다고 했잖아요. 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당신들은 도시가 아니라 생명을 설계하고 있었던 거군요. 윤서진 씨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조용히 웃었습니다. 그리고 그 미소가 제게는 그 어떤 대답보다 명확했습니다. 밖에서 해가 떠올랐습니다. 서울의 새벽이었습니다. 저는 그 빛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이 도시의 빛은 태양이 아니라 사람의 손에서 나오는구나. 카림 왕세자는 일흔두 시간 동안 중환자실에 머물렀습니다. 저는 그 시간 내내 병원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대사관에서는 계속 연락이 왔지만 저는 모든 전화를 끊었습니다. 지금 제게 필요한 건 보고서가 아니었습니다. 그저 그가 깨어나기를 기다리는 것뿐이었습니다. 두 번째 밤, 저는 중환자실 앞 대기실에서 밤을 보냈습니다. 의자에 앉아 눈을 감았지만 잠은 오지 않았습니다. 새벽 세 시쯤 누군가 제 어깨를 톡톡 두드렸습니다. 눈을 떠보니 간호사였습니다. 라일라 씨, 이거 드세요. 그녀는 따뜻한 죽 한 그릇을 건넸습니다. 아니요, 괜찮아요. 보호자가 쓰러지면 환자도 불안해해요. 드셔야 해요. 저는 그 말에 죽을 받았습니다. 한 숟가락 떠서 입에 넣었습니다. 따뜻했습니다. 그리고 짠맛이 났습니다. 아, 제가 울고 있었구나. 간호사는 제 옆에 앉았습니다. 처음 한국 오셨어요?
네. 어때요? 별로죠? 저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아니요, 전혀요. 다행이다. 저희가 좀 느리거든요. 빨리빨리 못해요. 아니에요. 당신들은. 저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당신들은 느린 게 아니라 사람을 먼저 보고 있었어요. 그 말을 하고 싶었지만 목이 메어 나오지 않았습니다. 간호사는 제 손을 잡아주었습니다. 괜찮아요. 우리 환자분 잘 버티고 계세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그 손의 온기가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처음 알았습니다. 셋째 날 오후, 박지훈 교수가 중환자실에서 나왔습니다. 의식이 돌아왔습니다. 저는 뛰어갔습니다. 정말요? 네. 지금 안정적입니다. 잠깐 면회 가능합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중환자실 문을 열었습니다. 카림 왕세자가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그는 눈을 떴습니다. 라일라, 왕세자님. 저는 그의 손을 잡았습니다. 미안합니다. 제가 일정을 잘못 관리해서. 아니야. 그는 희미하게 웃었습니다. 라일라, 내가 살아있는 이유가 뭔지 알아? 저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너 때문이야. 내가 날 한국에 남겨뒀으니까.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요. 살린 건 한국 의료진입니다. 그래. 그리고 너는 그들을 믿었어. 그게 용기야, 라일라. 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제가 믿었던 건 시스템이 아니었습니다. 사람이었습니다. 이름도 모르는 의사, 간호사, 엔지니어, 그리고 보리차를 건넨 할머니. 그들을 믿었기에 왕세자는 살아있었습니다. 병실을 나오며 저는 복도 끝에 작은 게시판을 발견했습니다. 거기에 작은 쪽지가 붙어 있었습니다. 환자 에이 영님, 퇴원 축하해요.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에이 영. 저는 그 코드의 의미를 이서연 씨에게 물었습니다. 왜 에이 영인가요? A는 시작을 의미합니다. 영은 원점이고요. 원점. 네. 모든 생명은 원점에서 시작됩니다. 신분도, 이름도, 지위도 없는 그 자리에서요. 저는 그 말을 가슴에 새겼습니다. 한국은 사람을 원점에서 봅니다. 그 원점에서 모든 생명은 동등합니다. 그리고 그 생명을 지키는 게 이 나라가 하는 일이었습니다. 카림 왕세자가 깨어난 지 이틀 후 두바이 언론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왕세자 중태설, 한국 병원 의료사고 의혹, 기사 제목들이 쏟아졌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서는 한국 의료 시스템을 의심하는 댓글들이 넘쳐났습니다. 저는 분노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아무것도 모르면서 대사관에서 긴급 브리핑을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이서연 씨가 제지했습니다. 지금 언론에 노출되면 왕세자님의 회복이 더뎌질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죠?
이대로 두면 한국 이미지만 나빠져요. 라일라 씨, 지금 중요한 건 이미지가 아니라 생명입니다. 저는 할 말이 없었습니다. 그날 밤 병원 주변에 두바이 언론사 취재진이 몰려들었습니다. 병원 측은 보안요원을 배치했고 윤서진 씨는 병원 네트워크를 일시적으로 차단해 내부 정보 유출을 막았습니다. 저는 카림 왕세자의 병실로 갔습니다. 왕세자님, 언론이 통제 불가능해지고 있습니다. 알고 있어. 그는 침대에 기대 앉았습니다. 라일라, 내 서류 가방 좀 가져와 줄래? 저는 보관함에서 그의 가방을 꺼냈습니다. 그는 가방에서 한 통의 봉투를 꺼냈습니다. 이걸 읽어봐. 봉투 안에는 편지 한 장과 의료 기록지가 들어있었습니다. 편지는 카림 왕세자가 직접 쓴 것이었습니다. 만약 내가 쓰러진다면 한국에서 치료받겠다. 저는 숨이 멎었습니다. 이게 언제 쓰신 겁니까? 서울 오기 일주일 전이야. 왜죠? 왜 저한테 말씀 안 하셨어요? 그는 미소 지었습니다. 너라면 막았을 테니까. 내가 날 지키려고 했을 테니까. 저는 편지를 다시 읽었습니다. 마지막 문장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이 나라라면 내 이름 없이도 나를 살릴 것이다. 왕세자님, 당신은 이미 알고 계셨군요. 응. 한국은 신분이 아니라 생명을 본다는 걸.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이 서명이 내 생명을 지킬지도 몰라. 회의실에서 했던 그 말. 그건 농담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이미 모든 걸 알고 있었습니다. 라일라, 너도 이제 알았지? 네. 그럼 이제 세상에 말해줘. 내가 왜 한국을 선택했는지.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병원 로비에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두바이와 한국 언론이 모두 모였습니다. 플래시가 터졌습니다. 저는 준비한 원고를 접었습니다. 그리고 마이크 앞에 섰습니다. 저는 카림 알 나세르 왕세자의 수석 비서 라일라 유세프입니다. 왕세자님은 현재 안정적으로 회복 중이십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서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저는 카메라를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한국은 왕세자님의 이름이 아니라 생명을 먼저 봤습니다. 그리고 그 생명을 지키기 위해 밤을 새웠습니다. 이것이 제가 본 한국입니다. 기자회견이 끝난 후 이서연 씨가 다가왔습니다. 잘하셨어요. 고맙습니다. 그리고 미안했습니다. 왜요? 처음엔 당신들을 믿지 않았으니까요. 이서연 씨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신뢰는 처음부터 있는 게 아니에요. 함께 만들어가는 거죠. 저는 그 말을 가슴에 새겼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한국은 신뢰를 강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행동으로 보여줄 뿐입니다. 일주일 후 카림 왕세자는 일반 병실로 옮겨졌습니다. 회복 속도는 의료진의 예상을 뛰어넘었습니다. 그날 오후 윤서진 씨가 병실을 찾아왔습니다.
왕세자님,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그는 노트북을 펼쳤습니다. 화면에는 허라이즌 프로젝트의 새로운 설계도가 떠올랐습니다. 이게 뭐죠? 제가 물었습니다. 수정된 허라이즌 설계안입니다. 윤서진 씨는 화면을 확대했습니다. 도시 중심부에 거대한 건물이 보였습니다. 이건 병원입니다. 저는 숨을 멈췄습니다. 원래 설계엔 병원이 도시 외곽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생각을 바꿨습니다. 왜죠? 도시의 심장은 경제가 아니라 생명이어야 하니까요. 카림 왕세자가 화면을 바라봤습니다. 계속 설명해보세요. 윤서진 씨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 병원은 단순한 의료시설이 아닙니다. 도시 전체의 비상전력 중추이기도 합니다. 그 말은 어떤 재난이 와도 이 병원만은 절대 멈추지 않습니다. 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왕세자를 살린 그 비상전력. 그건 단순한 임시방편이 아니었습니다. 허라이즌의 철학 그 자체였습니다. 당신들은 도시가 아니라 생명을 설계하고 있었군요. 윤서진 씨는 미소 지었습니다. 그걸 이제야 아셨군요. 카림 왕세자가 침대에서 일어나 앉았습니다. 윤 엔지니어, 이 설계대로 가면 비용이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합니다. 맞습니다. 투자자들은 반대할 겁니다. 그럴 겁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설계했죠? 윤서진 씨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왕세자님이 살아계시니까요. 그 말에 병실이 고요해졌습니다. 카림 왕세자는 눈을 감았습니다. 윤 엔지니어, 당신은 지금 나를 설득하는 겁니까? 아니면 나를 가르치는 겁니까? 둘 다 아닙니다. 그냥 보여드리는 겁니다. 뭐려? 호라이즌이 무엇인지를. 저는 두 사람의 대화를 듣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호라이즌은 건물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철학이었습니다. 카림 왕세자가 눈을 떴습니다. 라일라. 네, 왕세자님. 이 설계안으로 진행해. 그리고 투자자들에게 내가 직접 설명하겠어. 하지만 비용이. 라일라, 이번 일로 내가 배운 게 하나 있어. 무엇입니까? 생명보다 비싼 건 없다는 거야. 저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왕세자는 윤서진 씨를 바라봤습니다. 고맙습니다. 당신은 나를 두 번 살렸어요. 두 번이요? 한 번은 병원에서, 한 번은 지금 이 자리에서요. 윤서진 씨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저는 그냥 엔지니어일 뿐입니다. 아니요. 카림 왕세자가 말했습니다. 당신은 생명을 짓는 사람입니다. 그날 저녁, 저는 병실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서울의 야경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그 불빛 하나하나가 누군가의 생명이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그 생명들을 지키기 위해 도시를 설계하고 있었습니다.
이 나라는 미래가 아니라 사람을 향해 걷고 있구나. 저는 그 생각에 미소 지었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한국이 좋아졌습니다. 퇴원 전날 아침, 저는 카림 왕세자를 대신해 병원 측에 감사 인사를 전하러 갔습니다. 박지훈 교수가 진료실에서 저를 맞았습니다. 왕세자님, 상태 매우 좋습니다. 내일 퇴원 가능합니다. 고맙습니다, 교수님. 선생님이 아니었다면. 박 교수는 손을 저었습니다. 저는 제 일을 했을 뿐입니다. 하지만 선생님은 그가 누구인지도 모르셨잖아요. 그래서 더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무슨 뜻이죠? 이름을 알면 부담이 생깁니다. 왕족이라는 걸 알면 손이 떨릴 수도 있죠. 박 교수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하지만 그냥 환자 A라고 생각하면 저는 오직 생명만 봅니다. 그게 한국 의사들의 방식인가요? 아니요. 그게 의사의 방식입니다. 적어도 여기서는요. 저는 그의 눈을 바라봤습니다. 그 눈엔 자부심도 오만함도 없었습니다. 그저 담담함만이 있었습니다. 교수님, 한 가지만 물어봐도 될까요? 네. 왜 이렇게까지 하시는 거죠? 수술 중 정전이 됐을 때 포기할 수도 있었잖아요. 박 교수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제가 의사가 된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무엇입니까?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 되고 싶어서요. 저는 그 말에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습니다. 오후에 저는 허라이즌 서명 원본을 들고 병원 행정실을 찾아갔습니다. 이걸 병원에 기증하고 싶습니다. 행정 담당자가 놀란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이건 백조 규모 계약서인데요. 네. 그래서 더 의미 있습니다. 저는 서류를 내려놓았습니다. 이 서명은 두 번 생명을 지켰습니다. 두 번이요? 한 번은 계약으로, 한 번은 믿음으로요. 그날 저녁 카림 왕세자는 병원 옥상에 올라갔습니다. 저와 윤서진 씨, 이서연 씨, 박지훈 교수가 함께였습니다. 서울의 석양이 지고 있었습니다. 카림 왕세자가 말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두바이로 돌아가면 기자회견을 할 겁니다. 무슨 말씀을 하실 건가요? 이서연 씨가 물었습니다. 진실을 말하겠습니다. 그는 서울을 바라봤습니다. 한국은 건물을 짓는 나라가 아니라 생명을 짓는 나라라고요. 그리고 허라이즌은 단순한 도시가 아니라 그 철학의 증명이 될 거라고요. 윤서진 씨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왕세자님. 아니요. 제가 감사합니다. 카림 왕세자는 저를 바라봤습니다. 라일라, 너도 알지? 네, 왕세자님. 이번 일로 내가 얻은 게 뭔지. 무엇입니까? 생명보다 중요한 건 없다는 것. 그리고 그 생명을 지키는 사람들이 세상에서 가장 존경받아야 한다는 것. 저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리고 너, 라일라.
네? 너는 내 비서가 아니야. 저는 깜짝 놀라 고개를 들었습니다. 너는 내 눈이었어. 내가 보지 못한 걸 본 사람이었어. 왕세자님. 고마워, 라일라. 날 한국에 남겨둬서. 저는 눈물을 참았습니다. 하지만 참을 수 없었습니다. 박지훈 교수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왕세자님, 꼭 건강하세요. 그러겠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다시 오겠습니다. 이번엔 환자가 아니라 친구로요. 다음 날 아침, 공항으로 가는 차 안에서 저는 서울을 바라봤습니다. 이 도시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변했습니다. 창밖으로 아침 햇살이 비쳤습니다. 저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이 도시의 빛은 태양이 아니라 사람의 손에서 나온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호라이즌은 두바이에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걸. 그건 여기 서울에도 있었습니다. 사람을 먼저 보는 마음. 그게 바로 진짜 호라이즌이었습니다. 육 개월 후 호라이즌 프로젝트는 새로운 설계안으로 착공에 들어갔습니다. 도시 한가운데 세워진 병원은 생명의 탑이라 불렸습니다. 저는 지금도 가끔 그날 밤을 떠올립니다. 정전 속에서도 켜진 수술실의 불빛, 보리차를 건넨 할머니의 손, 살아줘서 고마워요 라고 쓴 쪽지. 한국은 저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강한 건 시스템이 아니라 신뢰라는 것. 가장 빠른 건 효율이 아니라 진심이라는 것. 그리고 가장 높은 건 건물이 아니라 사람을 향한 마음이라는 것을. 저는 지금도 서울의 새벽을 기억합니다. 그 빛은 사람의 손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손이 만든 도시가 바로 호라이즌이었습니다.